아, 기분 존나 나쁘네, 씨발.
13분짜리 시작 준비하겠습니다.
플레이. 밀착 촬영합니다. 밀착 촬영. 묘석이 형, 진원이랑 묘석이 형 중점으로 촬영할 거야. 족밥 보자 한번.
내려!
나이스!
아, 슈팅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?
아, 인사이드 맞아. 인사이드 맞아. 인사이드 맞아.
돌려봐, 돌려봐, 돌려봐.
돌려봐.
돌려서 맞으면 2점.
3만원, 3만원. 테이프 3만원.
시간 초과로.
테이프 3만원.
1대0 플레이하겠습니다.
형, 이거 인사이드 맞잖아.
인사이드 딱 인사이드 소리였어. 소리가 달라, 소리가. 딱 맞지.
어, 인사이드, 인사이드 오케이. 인사이드 오케이.
야, 이거 다 다 이스텝 슛이야.
인사이드 오케이.
이게 차야지.
<laughs>
이거 다 이게 슛이라고 이거.
형님, 어떻게 인사이드가 그렇게 <laughs> 야, 히테 표정 썩었다, 씨발.
시간 끌기 좋아요. 시간 끌기.
나 이제
야, 공을 저거만 하는 거 계속.
아웃.
저기잖아. 야, 저기잖아.
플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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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.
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.
보현이 형 달라 그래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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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다! 야, 씨발!
너 10년 전. 너 10년 전. 못 산다. 난 못 산다. 이게 발등이지. 완전 발등. 나 넘겨 있어.
뭐야?
플레이 하겠습니다. 네, 경로 5대5 플레이.
아이고.
골! 들어갔습니다.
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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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!
우리도 여기가 이겨야 돼.
아니, 아버님 화났어 방금. <coughs>
제발 앞에 벽지 있어.
진짜. 아, 저도 농담이에요. 공정성이야.
야, 진원이 또 가봐. <laughs>
형 들어오세요. 거기 제가 맡을게요.
형, 진원이 가게 냅둬. 돌아서. <laughs> 야!
덩어리.
묘석이 형.
오케이, 우리 거.
아웃.
몸싸움 왜 이렇게 좋은 거야?
아웃.
1대1.
이겨야 돼, 살아. 와.
1대1입니다.
제발, 아, 나. 아, 미안, 미안.
안돼 봐.
오!
그래. 해야 돼, 해야 돼.
아, 나이스.
아웃.
너 이씨 공 차는 거야, 뭐 유도하는 거야, 이씨.
둘 다.
보현이 형 들어가, 보현이 형 들어가. 코너킥.
코너.
이거 발등 아니야?
코너 코너.
어, 그런 거 같아.
인사이드. 웃기고 있네 미친. 인사이드 인사이드. 생포를 잘하네.
이게 다 맞춘다.
우리가 나가. 안돼.
야야, 이거 해야 돼, 이거 해야 돼, 이거 해야 돼.
어우. 아웃.
나가야 돼.
<laughs> 보현이 형 몸이 무거워 오늘.
인정, 인정.
왜 이렇게 무거워요?
야, 근데 볼이 너무 멀리 왔어.
가운데가 없다.
2대1. 2대1로.
형 이제 담배 하나 피고.
예, 알겠습니다. 2대1 플레이할게요. 공 중앙에 잡으시고.
가운데밖에 없어. 양쪽이 다 빵꾸나.
뭐야? 뭐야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웃.
야, 일로 와봐. 많이 올라가지 마요. 다시. 그냥 이기고 있으니까.
아웃.
가운데 받아야 돼, 호진아. 가운데. 예.
가운데 또 빵꾸 났어. 왔어, 왔어. 가보, 왔어.
골.
다시.
2대2.
안 깠어.
5분 남았습니다.
가운데가 없어.
도현이 형 거기 아니야. 그렇지. 도현이 형 거기 아니야.
보이라 나 올라가 안 돼.
여기 두 명 있잖아 우리.
아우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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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또, 수비, 또 수비, 또 수비. 도현이 형 이제 갔네. 야, 꼭 길게 나왔어. 이거 나와주고, 나와주고, 나와주고.
나이스 패스. 아.
<laughs> 아웃.
너무 많이 나와 이거. 사람만 맞네, 사람만. 아이고. 그렇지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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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야, 뭐. 올라가, 형이 갖고 올라가. 사이드 없잖아. 라인 가도 돼요.
동점이야, 그치?
야, 대박아, 간다. 뒤야, 뒤, 뒤. 뒤야, 뒤, 뒤, 뒤.
아웃.
감사합니다.
와. 맞았어. 맞았어, 맞았어.
나 못 봤어.
레프리 제대로 안 봐요?
나 진짜 못 봤어. 이거 보더라. 오른발.
아, 왜 이거 안 뛴다. 해봐!
코너.
티티야, 왜 너 키퍼 안 봐?
어?
왜 키퍼 안 봐, 너?
아웃.
와. 아파. 간다, 간다, 간다. 올라왔어, 수비 올라왔어.
앞에 줘.
못 나오게, 못 나오게. 안 돼! 하나 넣어야 돼.
코너.
하나 넣어야 돼. 뒤에도 있어. 뒤.
몇 분 남았어요?
3대2. 2분. 3대2입니다. 2분. 3대2로 2분.
빨리 빨리 빨리. 존버하자, 존버.
야, 이진자 흘렸어. 이진자 흘렸어.
안돼, 안돼. 접어, 그렇지. 뒤로. 야!
2분 남았습니다. 2분.
아우 씨. 가, 그렇지.
걸렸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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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역습.
쟤다.
가요 가요.
1분 남았습니다.
안 돼. 가요. 1분 남았대. 한 골 넣어야 돼.
몇 대 몇이야?
3대2. 아까 그거 들어가서 3대2 된 거야.
아, 이라 씨.
아이씨. 아, 누가 아파.
봤어요.
아웃.
맞았어.
코너입니다. 아웃.
<clears throat> 야, 태박이 골 넣냐 너?
아직 30초.
<clears throat> 마지막 공격.
야, 뒤에 뒤에.
뺏기면 안 돼! 뺏기면 안 돼!
종료하겠습니다. 끝났습니다.
아, 한 골을 못 넣냐? 아, 진짜 씨. 어? 야, 그걸 못 넣어. 아, 정말 씨.